오늘은 파스타를 만들 건데요. 이 버섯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. 소 등심을 삼백 그램을 준비를 했습니다. Hola! 완전 가루를 내시면 안 되고 이제 다지는 식으로만 버섯이에요. 엄청 잘 다져졌죠? 어마어마하게 많이 버섯이 들어가죠? 올리브 오일을 부어주시고 마늘 일 큰술 넣고 마늘 향은 약간 내주세요. 양파를 넣어주세요. 양파가 많이 들어가면 요리가 시원하고 달짝지근하고 맛있어요. 고기를 넣고 소금 한 꼬집 넣어주시고, 자, 이제 나머지 야채를 투하해 주세요. 토마토 갈아 놓은 것도 넣습니다. 이게 맛볼이에요, 맛볼. 그리고 이제 토마토, 이거는 완전히 내추럴 토마토예요. 아무것도 안 들어간 내추럴 토마토 이렇게 갈아진 건데요. 시리오. 그래서 저는 항상 이걸 사용합니다. 이건 옵션이에요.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이게 약간 알큰한 고추거든요. 저는 넣을 거예요. 이게 알큰한 거 이걸 넣어 놓으시면 굉장히 맛이 더 좋아요. 한 육 인분 되겠네요. 육 인분. 월계수잎 한 서너 개 넣어주시고 한 삼 분만 끓여주세요. 와, 오레가노를 넣어주세요. 오레가노. 오레가노를 넣어놓으면요 진짜 맛있어요. 오래간만에 스파게티 만들어요. 자, 간을 봐주세요. 음, 와우, 딱 좋아요. 음, 와, 오늘 점심은 파스타다. 와, 맛있겠죠? 어때요? 표고버섯 파스타예요. 표고버섯 파스타.